두통은 스트레스가 많고 생활이 불규칙적인 현대인들에게.
혹시 여러분도 팔이나 다리, 등이나 가슴, 배 부위에
소아청소년 비만은 사실 전 세계적으로 이 소아청소년
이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증상이 굉장히 다양하게.
세상에 수없이 많은 병이 있는 것처럼 그 병을.
안녕하세요. 건강보감 한의사 안경모입니다. 사회생활을 하면서 사람을 처음 만나거나 아는 사람이라도 오랜만에 만나면 흔히 인사를 하면서 악수를 하는데요. 만날 때도 하고 헤어질 때도 하죠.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악수를 안 하고 머리만 숙여 인사를 교환하거나 친한 친구들 간에는 손을 흔들거나 주먹끼리 부딪히는 등 다른 방법으로 인사를 대처하기도 하죠. 그런데 악수할 때 내 손에 습진 같은 피부병이 있거나 다른 사람의 손이 그렇다면 전염될까봐 서로 악수를 하기도 찝찝하고 안 하려니 결례가 될 것 같고 내가 악수를 건넬 수도 없고 상대방이 악수를 건네지도 못하는데요. 그런 사정을 서로 모르면 오해의 소지가 되고 서로 상대방에 대한 또는 나에 대한 선입견이 안 좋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피부질환 중에서 이런 식으로 불편함을 주는 것이 주로 손에 생기는 한포진, 주부습진, 손톱 무좀 등 몇 가지 있는데요. 습진 중에서도 손가락, 발가락, 손바닥, 발바닥에 작은 물집 같은 수포가 생기면서 그곳이 중점적으로 가려우면서 번져나가는 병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병증은 여름철에 잘 생기는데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통계자료에 의하면 1년 중에 월별로 3월부터 쭉 증가하다가 5월달에 급증하고 8월까지 크게 늘어난다고 합니다. 이것을 바로 한포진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 한포진에 대하여 그 원인과 치료 방법과 예방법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피부는 표피, 진피, 피하 조직의 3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표피층은 피부의 맨 바깥쪽에 있는 가장 얇은 층으로서 편평 상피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고 거칠고 납작한 각질 세포들이 벽돌처럼 차곡차곡 쌓여 있는데요. 그 두께는 0.04mm 정도의 가장 얇은 눈꺼풀에서부터 1.6mm 정도의 두꺼운 손바닥까지 부위별로 두께의 차이가 있습니다. 표피층은 가장 겉에서부터 각질층, 투명층, 과립층, 가시층, 기저층으로 총 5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기저층 밑에 기저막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이 표피층과 진피층 사이에 끼어 있으면서 표피와 진피를 단단하게 연결하는 접합부 기능을 합니다. 손바닥, 발바닥의 피부는 다른 피부보다 두껍고 표피의 5층 중에서 각질층의 바로 밑에 투명층이 있고 한포진이라는 것은 이 투명층에 수포가 생기는 것이 특징인데요. 뚜렷한 원인이 없이 손바닥과 발바닥의 표피 안에 수포를 형성하는 재발성, 습진성 피부질환입니다. 한포진의 한자는 땀 한자이고요. 이름이 한포진이라서 땀샘과 관련이 있을 것 같고 땀샘이 부풀어 오르면서 수포가 생기지 않을까 착각할 수 있는데요. 사실은 땀샘과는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일부에서 수포만 있는 경우를 한포라고 하고 발적과 같은 피부염 증상이 동반되면 이한성 습진으로 구분하기도 하는데요. 임상적으로는 그냥 한포진으로 분류합니다. 한포진의 증상은 가려우면서 포진, 즉 작은 물집이 손에 생기고 주로 손마디의 손가락 양옆에, 손바닥에 생기거나 손등에 생기는데요. 똑같은 증상이 발가락의 양옆이나 발바닥, 그리고 드물게 발등에 이렇게 생기기도 합니다. 대개는 포진이니까 작은 물집인데 큰 물집인 경우도 있는데요. 이렇게 뭉쳐서 큰 물집이 되기도 합니다. 한포진은 대부분 손에 생기는데요. 80%는 손에만 생기고요. 10%는 발바닥에만 생기고요. 나머지 10%는 손발에 다 생깁니다.
한포진이 생기는 그 모습을 보면 조금 혼동되는 게 있는데요. 손에서는 주부습진과 혼동되고요. 발에서는 발에 많이 생기는 무좀하고 혼동되는 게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른 건선 이런 거 들어보셨죠? 그 외에도 좀 희귀하지만 천포창 이런 병과 혼동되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손바닥, 발바닥과 손가락 옆쪽에 매우 작은 물집이 잡히는 증상을 보이는 한포진은 손바닥 면이나 손가락 바닥이 건조해지면서 각질이 벗겨지는 주분 습진과는 구분이 됩니다. 한포진은 발진과 함께 물집이 급격하게 발생하며 일반적으로 물집이 3주 정도 지속되고 심한 가려움증이 생기는데요. 물집이 마르게 되면 비늘처럼 벗겨지기도 하고 피부색이 붉어질 수 있는데요. 피부 장벽이 약해져서 심하게 긁으면 세균 감염의 발생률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한포진의 가장 특징적인 증상은 수포를 동반한 발진입니다. 여름철 피부 염증의 주증상인 한포진은 수포가 생기면서 심한 가려움과 각질과 각화, 진물 등 다양한 반응이 나타나는 만성 습진성 질환으로 손발 아토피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한포진은 어느 연령에서나 발생하지만 주로 20대에서 30대에 잘 생기고 40대 이후로 넘어가면 점점 줄어들고 흔히 매월 또는 매년 봄과 여름에 주기적으로 같은 자리에 발진과 함께 물집은 급격하게 발생하는 특징이 있는데요. 작은 물집이 큰 물집의 형태로 합쳐지기도 하고 그룹으로 묶여 있기도 하며 발진은 대칭적으로 나타나며 통증이 있고 매우 가렵습니다. 남녀로 따진다면 여자들에게 좀 더 잘 생깁니다. 발진은 대칭적으로 나타나는 통증이 있고요. 매우 가렵고 물집이 마르고 없어지면 피부색은 붉어지는데요. 피부 장벽이 약해져 심하게 긁으면 세균 감염의 발생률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한포진은 매월 또는 매년 규칙적으로 재발하는 경향이 있어서 손과 발의 발진이 저절로 없어지지 않으면 병원에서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한포진은 여름에 발생해 가려움과 각질 등 증상을 일으키며 심하면 피부 껍질이 벗겨지고 손톱, 발톱이 빠질 수도 있어서 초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초기에는 투명한 작은 수포들이 무리지어 손바닥이나 손가락 측면에 급격히 발생하며 이때 가려움, 통증이 있고요. 시간이 지나면 물집이 가라앉으면서 껍질이 생기고 갈라지며 출혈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포진은 다른 사람과 증상 부위를 접촉하여도 전염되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한포진이 발생하는 원인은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꽃가루에 의한 알레르기 비염과 비슷한 알레르기성 질환으로 아토피 피부염과도 연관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정신적, 신체적 스트레스가 심하거나 코발트와 니켈 등의 중금속에 노출되거나 피부가 민감할수록 잘 발생합니다. 여름철에 더 악화되는 경우가 많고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관련이 있는 땀의 발생 부위와 병변이 일치하는데요. 보통 심한 스트레스나 손바닥, 발바닥의 다한증과 지속적인 자극과 상처 등이 원인이 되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다한증을 가지고 있거나 아토피 질환을 가진 사람들에게서 잘 나타나는데요. 앞서 말한 코발트와 니켈, 금속, 크롬, 흡연, 아스피린이나 먹는 피임약이 한포진의 발생을 증가시키고요. 직업적으로는 미용사, 간호사, 귀금속 가공사에게 많습니다. 발병 초기에는 계절의 변화나 신체의 컨디션에 따라 한포진 증상이 좋아졌다가 나빠지기를 반복하기 때문에 내버려 두면 낫는다고 오해할 수 있는데요. 한포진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 병변 부위가 넓어지면서 만성화되고 중증화되는 난치성 피부질환이기 때문에 방치할 경우 증상이 악화되고 손톱이나 발톱이 빠질 수도 있고 손상된 피부 부위에 세균에 의한 2차 감염이 될 수도 있어서 초기에 치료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피부질환 중에서 한포진은 일종의 건강 신호등과 같습니다. 악화될 때는 몸이 내보는 경고 신호라고 생각하고 치료와 관리에 좀 더 주의해야 하며 단번에 나을 수는 없지만 생활 습관의 교정과 체질 개선을 위한 기회로 삼아 꾸준히 몸 상태를 개선한다면 분명히 완치될 수 있습니다.
몸이 노화되고 과로로 허약하여 말초 혈액순환이 잘 안되고 몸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가 오래되고 만성화되면 표피의 피부 장벽과 진피의 피부 면역력이 떨어져서 외부의 세균과 바이러스의 감염이 쉽게 됩니다. 한포진은 이런 몸 상태와 피부 면역 상태에서 흔히 발생하는데요. 현대 한의학에서 한포진의 치료는 몸의 영양 상태를 개선하고 몸의 면역력을 높여서 피부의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을 위주로 치료합니다. 결론적으로 한포진의 원인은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가장 큰 원인은 전신적인 원인으로 과로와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만성 탈수, 아토피 등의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이며 거기에 음주나 흡연, 약물 복용 등이 합쳐져서 한포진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환경적인 요인으로 기후변화를 말할 수 있는데요. 환절기와 덥거나 춥거나 습기가 많은 기후 등이 원인이 될 수 있고 여름철에는 계절성으로 자외선 A의 과민성으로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국소적인 원인으로 손발에 땀이 많이 나거나 접촉성 피부염으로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한포진의 진단과 검사는 대부분 육안으로 확인 가능하고 신체 검진으로 피부 병변의 양상과 분포, 환자와 문진으로 이야기하면서 또는 환경적 요인을 고려하면서 충분히 진단할 수 있고요. 필요시에 좀 더 명확히 구분하여 치료하려면 별도의 양방적인 검사를 할 수도 있는데요. 무좀과 같은 질병을 감별하기 위한 곰팡이균 검사나 피부 알레르기의 원인과 항원을 잘 알아내는 패치 검사를 통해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한포진 치료는 물집이 있는 경우에는 하루에 서너 차례의 멸균된 생리식염수를 사용하여 물로 씻어내는 드레싱을 하고 물집이 사라진 후에는 국소 스테로이드 연고를 바르면서 치료합니다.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먹는 스테로이드 약을 처방받을 수 있는데요. 스테로이드의 장기 복용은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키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다른 치료 효과가 없는 자외선과 결합한 특수 광선 치료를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피부질환을 치료하기 위한 면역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 한의학에서 우리 몸이 세균과 바이러스 등의 다양한 종류의 병독에 대하여 대응하고 조절하고 처리하여 인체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능력을 몸 면역력이라고 하는데요.
한포진의 근본적인 원인은 과로나 스트레스로 인한 우리 몸의 기혈이 부족하거나 고밀도 자유물질인 세포의 정혈이 부족하거나 양기가 떨어져서 몸 면역 기능이 떨어진 것입니다. 면역력은 크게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위에서 말한 전신적인 몸 면역력과 피부에 있어서의 면역력이 있습니다. 피부에 있어서의 면역력은 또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음식물의 부패 독소인 식독을 처리하는 소화기능과 혼탁해진 혈액, 즉 혈독을 해독하는 간의 기능, 손상된 혈액을 재생하는 비장의 기능, 혼탁해진 혈액을 걸러내서 해독하는 신장의 기능, 이 네 가지 장기가 가지고 있는 해독 면역력이 있고요. 두 번째로 표피의 피부 장벽과 진피의 혈액순환과 림프순환을 말하는 피부 면역력이 있습니다. 결국 면역력은 몸 면역력과 해독 면역력과 피부 면역력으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한포진의 경우는 특히 면역력이 떨어져 생기는 습진이므로 근본적인 치료를 위해서는 이 세 가지의 면역력을 높이는 치료가 가장 중요합니다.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몸의 유연성과 근력을 높이는 것이 중요한데요. 유연성을 기르기 위해서는 스트레칭이나 요가 같은 운동이 좋고요. 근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헬스 같은 근력 운동을 권유드립니다. 그리고 유산소 운동도 심폐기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시키기 위해서는 필수적인데요. 수영이나 조깅 등을 권유해 드립니다. 체질별로 운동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면 땀을 내면서 운동을 해야 몸에 좋은 체질이 있고요. 땀이 나는 듯 안 나는 듯하게 운동을 해야 몸이 좋아지는 체질이 있는데요. 태음인과 소양인은 땀을 내면서 운동하는 것이 좋고요. 태양인과 소음인은 운동의 강도나 시간을 땀이 맺히지 않고 난 듯 만 듯한 피부의 상태를 유지하면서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태음인과 소양인은 마라톤 같은 운동을 권유해 드리고요. 태양인은, 소음인은 걷는 운동을 권유해 드리고 수영을 추천드립니다. 음식은 체질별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비타민, 무기염류 등의 5대 영양소의 균형된 식사를 하는 것이 좋은데요. 태양인은 바다에서 나는 해산물과 흰살 생선의 단백질과 메밀과 백미 같은 탄수화물과 배추, 상추, 양상추 등의 잎채소와 포도, 감, 바나나, 딸기, 체리 등 체리 등의 과일이 좋고요. 소양인은 바다 생선과 돼지고기, 소고기 등의 단백질과 쌀, 보리, 콩, 팥 등의 곡물과 대부분의 야채가 다 좋고요. 바나나, 딸기, 참외, 수박 등의 과일이 좋습니다. 태음인은 소고기, 닭고기 등의 대부분의 육식과 백미, 그리고 무, 당근, 버섯, 우엉, 도라지, 연근, 더덕, 토란 등의 뿌리채소와 사과, 배, 멜론, 수박 등의 과일이 좋습니다. 소음인은 닭고기, 오리고기, 양고기, 소고기 등의 육식과 현미, 찹쌀, 쌀 등의 곡물과 대부분의 야채와 사과, 귤, 오렌지, 토마토, 망고 등의 과일이 좋습니다. 한포진에 대한 검증된 예방법은 딱히 없지만 평소에 스트레스 관리를 잘하고 코발트나 니켈과 같은 금속염의 노출을 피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순한 클렌저와 미지근한 물로 손을 닦고 규칙적으로 보습을 해줍니다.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장갑을 착용하도록 합니다. 비닐 장갑은 화학물질로부터 손을 보호해 줄 수 있으나 장갑 밑에 있는 땀이 차서 짓무를 수 있으므로 비닐 장갑 속에 흰 면장갑을 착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면의 경우 환경으로부터 알레르기 항원을 흡수할 수 있으므로 면장갑만 하루 종일 착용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만성질환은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는데요. 한포진도 그렇습니다. 정확한 치료도 중요하지만 염증 발생의 억제와 예방이라는 측면에서 철저한 식이요법과 충분한 수분 섭취와 꾸준한 운동을 통하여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심리적인 안정과 피로 예방을 위한 충분한 휴식이 아주 중요합니다. 건강보감 Q&A 시간입니다. 오늘도 한포진에 관한 많은 질문을 주셨는데요. 그 중에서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키는 172cm에 체중이 78kg인 56세인 남자 직장인입니다. 3년 전에 손바닥에 피부염증이 생겼는데요. 긁으면 피부가 일어나고 수포가 생겨서 피부과 약과 주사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독한 약이라서 많이 힘들 때만 복용하려고 하는데요. 평소에도 피부가 안 좋고 조금만 더우면 발진이 잘 일어나고 두피에도 약한 각질이 두껍게 일어납니다. 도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환자의 경우 전형적인 한포진 상태를 말해주는 것 같은데요. 추정컨대 직장인으로 과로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몸의 면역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한포진이 발생한 경우입니다. 또한 평소에 피부가 안 좋고 발진이 자주 일어나고 두피에 각질이 일어난다는 것으로 보아 알레르기성 피부염과 지루 피부염도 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경우도 대부분의 피부질환의 치료와 마찬가지로 소화 기능과 대변 상태가 어떤지는 잘 모르지만 그 기능을 개선하고 잠을 잘 자야 피부 치료의 기반이 됩니다. 3년 이상 동안 피부과 약을 먹으면서 치료를 해왔다면 간의 기능과 소화관의 기능이 많이 떨어지고 손상이 있을 것으로 짐작되는데요. 이 환자분이 소화가 잘 된다 하더라도 이 경우는 식독과 약독, 혈독에 대한 해독 치료가 선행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위탕에 형개, 방풍 등을 정량한 처방으로 손과 발, 두피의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면서 혈관의 염증과 혈액의 염증을 치료하면 좋은 결과가 예상되고요. 평소에 우엉차를 즐겨 마시거나 우엉으로 밑반찬을 만들어서 자주 드시고 율무로 미숫가루를 만들어 하루에 30g씩 우엉차에 타서 드시거나 율무로 환을 지어 한 번에 10g씩 하루에 3번 정도 석 달 정도만 실천해 보시고 그래도 호전이 없으면 피부 전문 한방의료기관의 도움을 받으시기를 권유드립니다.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피부 면역력을 높여주는 불포화 지방과 칼슘과 비타민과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해줍니다. 건강보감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한포진의 증상과 한방적인 원인과 치료 방법과 관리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몸의 면역력이 튼튼해져야 피부의 면역력이 좋아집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꾸준한 운동을 하여 체력을 기르고 미리미리 가을철에 기운도 보충하고 정열도 보충하는 내 체질에 맞는 보약도 좀 드시고 피부 보습에도 조금만 관리해주면 피부 건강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 피부병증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그날까지 저희 건강보감과 함께 하셔서 여러분의 맑고 건강한 피부와 행복한 삶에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